목주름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보톡스, 필러, 수술까지 도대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시겠죠? 오늘 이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맞는 목주름 치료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름과 리프팅 전문을 하고 있는 리프업의원 대표원장 윤성훈입니다. 오늘은 이마, 팔자, 눈밑 주름에 이어서 목주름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볼 텐데요. 목주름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눈에 띄게 되고 그만큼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텐데요. 이 목주름에 그냥 보톡스를 맞으면 될까? 아니면 수술이 필요할까? 오늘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일 중요한 건 일단 목주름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내 목주름의 유형은 뭔지부터 아는 게 중요합니다. 목주름은 위치적으로 가로주름이냐 세로주름이냐 두 가지로 나눠지고, 거기서 색소침착형, 지방형, 처짐형 등으로 세부적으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 세로주름은 자세가 안 좋아서 생겼다기보다 노화 현상이 목에 나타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나이가 들수록 손등이나 얼굴 주변에 잔주름이 늘어나잖아요. 마찬가지로 목도 탄력이 떨어지고 피부가 얇아지면서 주름이 세로 방향으로 쪼글쪼글해지는 거죠. 즉 세로주름은 기본적으로 노화 때문에 자연스럽게 생기는 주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로주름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우선 플라티스마라고 하는 광경근 근육에 의해 생기는 세로주름이 있습니다. 좌측 사진을 보시면 근육계를 따라서 깊게 세로로 생기는 주름을 말하는데요. 이런 세로주름은 해당 근육에 보톡스를 맞으면 조금 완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두 번째 칠면조처럼 생긴 지방의 목주름이 있는데요. 사진을 보시면 지방이 두툼하게 있어서 겹쳐지고 칠면조처럼 볼록하게 나와 있어서 생기는 목주름인데요. 이 주름의 경우에는 피부 시술을 받는 것보다는 목에 있는 피부를 절개해서 광경근을 벌리고 지방을 제거하는 수술이 더 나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유형은 해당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단순히 피부의 노화로 인해서 쭈글쭈글해지는 주름인데요. 이럴 때는 스킨 부스터나 고주파 관리를 하는 게 목주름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들어도 목주름 치료로 바로 리쥬란, 보톡스, 올리지오 등 기계를 찍어내듯이 획일화된 치료는 안 된다는 걸 바로 아실 거예요. 각자가 가지고 있는 주름 형태와 피부 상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치료를 하셔야죠. 지난번에도 강조를 했는데요. 좋은 결과는 정확한 치료에서 나오는 것이고 정확한 치료는 정확한 진단에서 나온다. 사실 이런 진료 철학 때문에 시술하는 의사인 제가 직접 진료를 보고 있는데요. 제 성향이 TJ인데 결국은 핵심은 이거 아닌가요? 효과 없을 것 같거나 필요 없을 것 같은 거는 배제해서 과잉진료 없애고 내 가족이면은 이런 식으로 할 것 같다는 처방 드리고 가장 효율적인 시술들을 체계적으로 짜드리고 시술에 집중해서 탁탁탁 해드리는 거잖아요. 이번에는 가로주름입니다. 가로주름은 보통 자세와 선천적인 요인, 지방의 겹침 같은 물리적인 이유가 제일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종이를 계속 접다 보면 접힌 자국이 나중에 깊은 선이 돼 있잖아요. 목도 고개를 자꾸 숙이거나 평소 자세가 안 좋으면 그 주름이 각인이 되는 거죠. 가로주름도 무작정 있다고 해서 다 치료를 하는 건 아닙니다. 살짝 당겨봤을 때 주름이 어느 정도 펴지는지, 아니면 깊게 자리가 잡혀서 잘 안 펴지는지, 색소 침착은 얼마나 있는지, 지방 겹침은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에 따라서 치료를 다르게 설정해야 합니다. 이 사진을 보면 단순히 가로주름만 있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실제로는 단순히 가로주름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미 심하게 패여있는 부위도 있고 단순히 겹쳐져서 골져 있는 부위도 있고 그리고 지방이 겹침이 심한 부위도 있었죠. 그래서 골져 있는 주름에는 콜라겐 주름 재생 치료를 하고 지방에 겹쳐 있는 부위에는 지방컷 주사를 하면 바로 이렇게 주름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같은 목 부위더라도 원인에 맞서서 치료하면 이렇게 달라질 수 있죠. 그렇다고 시술로 완전히 100% 좋아지기는 어렵긴 합니다. 어떤 시술이든 수술이든 100%는 없기도 하고요. 다만 저는 시술을 받았다면 무조건 그전보다 완화를 될 수 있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다음 사진을 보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피부를 당겼을 때 주름이 있으면서 동시에 색소 침착이 있는 유형이었습니다. 우리 몸에 접히는 부분은 모두 멜라닌 색소 침착이 잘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겨드랑이, 무릎 뒤쪽, 팔꿈치 안쪽 등을 자세히 보시면 거기는 다른 피부색하고 다르게 좀 더 색깔이 어둡죠. 마찬가지로 목도 계속 접히는 부분은 사진처럼 색깔이 남게 되는 게 정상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주름이 심하진 않기 때문에 주름 부위에는 콜라겐 주름 재생 치료를 완화시키고 색소 침착은 주름선에 따라서 색소 레이저 치료나 스킨 부스터 치료를 하면 완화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아직도 조금 주름선이 남아있기는 하죠. 그래도 그전보단 완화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목주름 유형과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저는 제 말이 무조건 맞고 제 치료가 정답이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다만 저는 단순합니다. 가족에게 하지 않는 시술은 환자에게 하지 않고 절대 과잉진료 안 하고 주름은 3사이클 안으로 어떻게든 60% 이상은 좋아지게 해야 한다는 강박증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서울뿐만 아니라 대구나 광주, 목포 같은 지방에서도 오시고 심지어 제주도나 미국에서까지 입소문이나 아니면 지인에게 소개받고 오시는데요. 혹시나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자분이 방문하시면 신경 써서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내가 속한 주름이 뭔지도 모른 채 주름은 무조건 보톡스 맞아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우측에 있는 영상을 보셔서 제발 돈 낭비, 시간 낭비 하는 일이 없도록 해주세요. 링크는 아래 상단 댓글에도 달아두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주름과 리프팅 치료 전문으로 하고 있는 리프업의원 대표원장 윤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